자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은 좀 공지를 남겨볼까 합니다. 무슨 공지냐면은 거의 몇 가지 좀 말씀을 드릴 게 있는데 시즌1에 대한 게 가장 커요. 저번에 이제 시즌1 같은 경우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시참 위주로 하려고 한다고 했었는데 저번에 한번 해보려고 했는데 사람들도 안 오고 막 그래가지고 못했었거든요. 그리고 그 뒤로 이제 또 후지부지 돼버려가지고 어찌됐든 제 잘못이 크니까 죄송하다는 말씀 좀 드리고, 그래서 다시 공지를 남기려고 해요. 이번에는 좀 더 자세하게 남겨보려고 합니다. 내용이 뭐냐면 시즌1 원하시는 분들이 아직 당연히 많으시죠. 아무래도 유저분들이 좀 더 많으니까 시즌1 같은 경우 다시 일주일에 한 번씩 최대한 해보려고 해요. 이번 주는 일단 이번 주부터 당장 할 거예요. 대신 이번 주 좀 죄송해서 목요일 제 평소 방송 시간이 8시 또는 9시부터 오후 시작을 하는데 거기서 한 두세 판 정도, 많이 제가 좀 못해서 요즘 그 정도로 할 건데, 제 방송을 아프리카에서 안 할 거예요. 시즌1 같은 경우 렉이 좀 있어서 이게 아프리카를 켜버리면은 용량을 많이 먹더라고요. 그래서 시즌2도 렉이 녹화를 만약에 누른다 싶으면 렉이 좀 심해져서 시즌1은 아예 안 돌아가겠다 싶어가지고 트위치, 유튜브 생방송으로만 진행을 할 겁니다. 시즌1 방송 같은 경우는 앞으로. 그래서 이번 주 같은 경우 목요일 키는 시간에 트위치 유튜브 생방송으로 보실 수 있어요. 그러니까 만약 그냥 보시고 싶으시면 유튜브로 오셔도 되고요. 아니면 도네이션이라든지 룰렛 같은 거 트위치에도 똑같이 있으니까 아프리카처럼 트위치로 오셔도 좋을 것 같아요. 트위치 주소는 아프리카 주소도 함께 아래 공지 첫 댓글에 써놓을 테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유튜브는 <laughs> 지금 채널이니까 딱히 올릴 필요 없겠죠? 주 컨텐츠는 저번하고 똑같이 저번에 말씀드린 대로 이제 시참인데 그냥 이잔, 그러니까 간단하게 이자나기를 그냥 깨시는 분들은 솔직히 잘 안 받을 거예요. 나는 아직 이자나기 클래스 실력이 안 되는 것 같다, 또는 깰 것 같은데 못 깬다, 이런 식으로 입문자분들 위주로 할 겁니다. 입문자분들 위주로 할 거고요. 제 채널 보이시죠? 지금 그 화면에 제 클랜 채널 여기 와서 기다려주시면 돼요. 제 방송 키는 시간에 맞춰서.
만약에 저번처럼 막 사람이 안 온다 하면은 그냥 뭐 시즌2라든지 지금 월랜디도 한 번씩 하고 있으니까 그런 방송 진행할 수도 있고요. 만약에 제가 뭐 피치 못한 사정으로 목요일날 방송을 못 킨다 또는 뭐 다른 일이 있다 싶으면은 보시면은 이렇게 제 채널 들어가 보시면은 토론 채널 있죠? 토론. 여기 가보시면 제가 글을 올릴 테니까 앞으로 안 되는 날만 미리 여기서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한 가지, 드디어 800명이 남았습니다. 아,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들. 1000명까지 한 180명 남았는데 1000명까지 랜디로 랜덤 디펜스로 한번 쭉 찍어보고 싶어요. 한 번씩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많이 도와주세요. 여러분들 때문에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거니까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. 다시 한번 정말 감사드리고요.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시즌2는 제가 평소에도 하나씩 올리고 있으니까 말씀드릴 거 딱히 없을 것 같고요. 시즌1은 시참을 위주, 미션이 있으면 더욱더 좋겠죠. 트위치로 이제 오시면 되니까 미션은 그래 주시면 더 고맙죠. 제 개인적으로는. 그게 아니어도 뭐 입문 정말 해보고 싶다 라는 분들이 있으면 와주시면은 맞춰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게 아니어도 뭐 그게 안 되면 그냥 일반 방송하는 것처럼 하면 되니까요. 그게 아니어도 뭐 일반 게임이어도 정말 같이 해보고 싶다 뭐 이러신 분들이면 오셔도 상관은 없어요. 말이 그런 거지. 제가 원하는 스타일이 그런 거지. 그리고 이제 솔플 영상은 잘 안 올릴 계획이에요. 왜냐면은 솔직히 그렇게 개인적으로 제 스타일이 아니기도 하고 솔플 영상은 솔직히 시즌 1이나 2나 올릴 만큼 올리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좀 들고요. 미션을 주신다면 하겠지만 그게 아니면은 자발적으로는 잘 안 할 것 같긴 해요, 사실. 힘만 들어서. 그러면 <clears throat> 그리고 아까도 말씀드렸는데 지금 제가 방송을 할 때 한 판 정도는 월랜드를 꾸준히 하고 있어요. 요즘 예전에 했던 사람인데 간만에 하는 느낌으로 하고 있는데 여기도 좀 월랜디도 영상을 올릴까 말까 고민을 하고 있어요. 하나씩. 월랜디는 아직 옛날처럼 잘하진 못해서 그래도 봐주실 분이 있다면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댓글에 남겨주세요. 보고 싶다든지 뭐 아니다든지. 그러면 저는 시즌1 보시는 분들은 그래도 시즌2도 자주 봐주시고, 시즌2 하시는 분들도 시즌1 하면 봐주시고, 서로서로 같이 원래도 봐주시고 그냥 같이 같이 봐주셨으면 좋겠어요. 제 개인적인 바람은 당연히. 시즌1 하시는 분들은 이제 목요일날 뵙겠고, 시즌2 하는 사람들은 오늘 저녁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좋은 하루 되시고, 시즌1은 이제 트위치, 유튜브로만 하시는 거, 아프리카는 또 많은 분들도 방송을 하고 계시니까 잊지 말아주세요. 그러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, 트위치 이제 보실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또 부탁드리고요. 저는 이만 또 준비를 하러 물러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